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하게 스마트폰 사용하자 아이티 교육학과 잇선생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데이터 옮기기 이 탄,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스마트폰 데이터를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시죠. 먼저 첫 번째로 당연히 준비물은 아이폰과 데이터를 옮겨줄 갤럭시 스마트폰 각각 한 대씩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용 라이트닝 케이블, 그리고 일 탄에서도 보셨던 이 유에스비 C 타입 젠더가 필요합니다. 저는 갤럭시 에스 이십에 데이터를 옮겨줄 거기 때문에 젠더는 유에스비 C 타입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젠더와 케이블은 좀 이따 다시 갖고 오는 걸로 하고, 먼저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아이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 데이터를 옮길 갤럭시가 있습니다. 갤럭시는 지금 초기화가 된 상태고, 당연히 스마트폰을 처음 사면 이렇게 초기 세팅 화면이 나오겠죠. 자, 안드로이드 시작 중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부팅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시작을 누르고, 자, 저 같은 경우는 필수 항목만 체크를 해주고 다음으로 누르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해 줘야 합니다. 왜냐면 처음에 스마트 스위치라는 데이터 옮기는 프로그램을 와이파이를 통해서 다운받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저는 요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연결해 주고 다음을 누르면 이렇게 다음 화면이 나오면서 스마트폰 준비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 화면부터 앱 및 데이터 복사라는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서 우리가 아까 준비했던 이 젠더와 케이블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먼저 다음을 눌러주고 이전 기기를 사용하세요 라는 메시지와 함께 어떤 기기에서 데이터를 옮겨올 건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먼저 다음을 눌러주고 이렇게 스마트 스위치를 설치한 다음에 어떤 기기에서 데이터를 갖고 올 건지 선택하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아이폰에서 데이터를 갖고 올 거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아이폰, 아이패드 메뉴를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에 연결하기 라고 해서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하는 그림이 나오는데요. 바로 여기서 이 젠더와 라이트닝 케이블을 먼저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당연히 이 C타입 쪽은 갤럭시에 꽂아주고, 그 반대에 있는 이 라이트닝 케이블은 아이폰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폰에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 연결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어떤 데이터를 갖고 올 것인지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사실 저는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 테스트를 한번 하느라고 여기 이 왼쪽에 있는 아이폰에 미리 한번 연결을 해놨었는데, 처음에 연결할 때 이 다른 기기를 신뢰할 것인지 아닐 것인지 라는 메시지가 이 아이폰에 나오게 되거든요. 그때 신뢰만 한번 딱 눌러주게 되면 바로 아이폰에서 어떤 데이터를 갖고 오고 싶은지 이렇게 리스트 중에서 고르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여기서 아이폰 앱에 있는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캘린더나 노트, 북마크, 알람 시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뭐 이런 거 갖고 오셔도 되지만 이런 것들은 되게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갖고 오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플 같은 경우도 이 앱스토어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뭐 잘 갖고 오는 앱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앱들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따로 갤럭시 스마트폰을 부팅하고 나서 그 다음에 따로 다운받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메시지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옵션에는 지난 삼십 일 동안의 메시지만 갖고 오는 걸로, 지난 삼십 일 동안의 문자 메시지만 갖고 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면 얼만큼의 기간 동안에 쌓여있는 메시지를 갖고 올 것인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전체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뭐 각종 설정이라든지 홈화면 세팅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설정 자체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꼬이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저는 마찬가지로 요거는 체크를 해제해 줍니다. 그 다음 밑에 있는 이미지, 영상, 오디오, 문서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갖고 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통화랑 연락처, 그 다음 문자 메시지, 이미지, 영상, 오디오, 문서는 꼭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송을 누르게 되면 이전 아이폰에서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데이터를 가져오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면서 오른쪽에도 잠깐 아이폰에서 뭔가 데이터가 전송되고 있다는 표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갤럭시 스마트폰 처음 세팅하면서 이렇게 내가 어 분명히 데이터 옮기는 버튼을 눌렀는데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백그라운드에서 지금 데이터를 계속 옮기고 있는 중이니 걱정하시지 말고 갤럭시의 초기 세팅을 계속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구글 계정은 나중에 세팅하도록 하고 저는 먼저 초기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의 눌러주고 이것도 나중에 세팅 하고, 뭐 갤럭시 같은 경우는 초기 앱을 이렇게 설치하라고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다 설치하진 않고 페이스북, 그 다음에 원드라이브, 삼성 계산기, 웨어러블, 삼성 헬스, 삼성 노트, 삼성 브라우저, 멤버스, 삼성 띵스 뭐 거의 다 설치하죠. <laughs> 이렇게 다 설치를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선택했던 어플리케이션들이 설치가 되면서 초기 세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것 역시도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말고 계속 초기 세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계정도 다 세팅이 끝나고 로그인하도록 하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아래에 버튼이 있는 것도 좋아하고 뭐 이렇게 제스처로 화면 이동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뭐 지금은 그냥 버튼형으로 해보겠습니다. 홈화면 같은 경우도 전통적으로 안드로이드는 홈화면과 뭐 어플리케이션 서랍이 따로 구분되어 있는데 최근에는 저는 아이폰이랑 갤럭시랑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홈화면만 사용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홈화면만 사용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초기 세팅이 끝나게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초기 세팅이 끝난 상태로 잘 데이터가 이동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상단에서 알람바를 끌어내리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스위치에서 이전 휴대폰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중이라고 나오면서 지금 진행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에 쓰던 아이폰에 굉장히 자료가 많아서 꽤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요. 약 이십 분 정도를 기다려야 합니다. 자, 그럼 약 이십 분 뒤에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제 모든 자료들이 잘 옮겨졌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곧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렇게 데이터 전송 완료 메시지가 떴습니다. 이 메시지 탭을 눌러보면 전송 결과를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음, 총 십이 기가의 데이터가 전송이 됐고, 이렇게 홈 화면으로 나와서 지금부터 데이터가 잘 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도 보면 이전에 아이폰에 있었던 문자 메시지가 모두 잘 넘어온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갤러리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아이폰에 있었던 사진들이 전부 넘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들도 정상적으로 잘 넘어왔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연락처는 이렇게 연락처는 이렇게 모두 옮겨진 걸 볼 수 있고요. 보면 최근 기록을 보면 원래 최근 통화 메시, 통화 기록이나 메시지 기록들이 나와야 하는데, 어, 이게 제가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여러 번 이렇게 자료 이동을 하다 보면 꼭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아이폰 버전에 따라서 그리고 스마트 스위치 버전에 따라서 이게 통화 기록이 잘 넘어오는 경우도 있고 잘 넘어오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뭐 이번에는 또 잘 넘어오지가 않았는데 iOS 버전이 점점 업데이트 되면서 스마트 스위치도 거기에 맞춰서 이제 꾸준히 여기에 대한 대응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데, 뭐 이게 타이밍이 잘 안 맞으면 이렇게 데이터를 옮겼을 때 최근 기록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또는 아예 처음부터 이 갤럭시를 다시 초기화해서 다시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스마트 스위치로 데이터를 가져오는 과정을 처음부터 다시 하면 이게 넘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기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통화 최근 기록이 꼭 중요하다, 꼭 필요하다 하면 한 번 더 이 과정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게 스마트 스위치 자체에서 대응을 안 해주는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더라도 이렇게 최근 기록이 또 안 넘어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스마트 스위치를 통해서 아이폰에 있었던 데이터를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옮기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약간 절반의 성공인가? <laughs> 어쨌든 자, 이렇게 데이터를 옮겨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폰에서 아이폰으로 데이터를 옮기는 방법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잇선생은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꿀팁과 핵심 요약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